자, 김신생 오늘의 컨텐츠 라이벌 총게임. 로블록스에 있는 총게임이고요. 김신생이 오랜만에 총게임 가지고 왔습니다. 제 유튜브에 웬만하면 총게임 안 올리거든요. 예, 근데 요즘 라이벌이 좀 핫하고 역주행하고 있어가지고 이렇게 올리게 되었어요, 여러분들. 자, 일단 김신생 FPS 경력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여기 있다. 과거 에이펙스 레전드 시, 시즌 일, 이, 사 최고 시즌인 프레데터. 그래 그래 맞아 맞아. 삼칠팔 놀면서 했죠? 마스터 랭크. 그때 이때는 엄청 에프피에스를 열심히 했어요. 대회까지 나갈 정도로 열심히 많이 했습니다. 이때 이후로는 에프피에스를 거진 안 했어. 에일리언 vs 프리데터냐고? 야, 조용해! 롤이나 발로란트 치면은 Radiant, 뭐 Challenger 요런 급이다. 오케이 오케이 아시겠죠? 아, 요거 들어오기 전에 제가 또 스킨을 너무 사고 싶어가지고 요거 세 개를 샀거든요. 세 개 여기 보시면은 확률로 전기톱, 카람빗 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없는 무기가 좀 많아가지고 아쉽긴 한데 제가 저기서 그나마 쓰는 건 스나랑 샷건이지 않나. 이거 둘 중에 하나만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자, 세 개 개봉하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바로 슛! 돌려 돌려 돌림판! 음, 망했고요. 제발 돌려 돌려! 돌림판! 음, 마지막, 아니 전설 나오자! 제 저 마지막 전설. 어, 아, 전설 우지. 야, 웃지 마라. 도배하지 마라. 어? 그래서 오늘 권총은 우지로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컨텐츠 알려드릴 거냐 여러분들. 꿀팁이 하나 있어요. 총에서 칼로 바로 전환할 수 있는, 음, 칼 패시브를 바로, 바로 사용할 수 있는 그런 꿀팁을 제가 가져왔습니다. 이거 모르시는 분 많더라고. 이건 나만 알고 있었는데 우리 시청자분들은 모르시는 분 많았거든. 이거 알려주면 안 되는데 이거. 사람들 알려주면은 진짜 이것만 사용할 텐데. 어떤 꿀팁이냐 여러분들 바로 보여드릴게요. 총을 사용하다가, 이거 어디야? 아무튼 총을 사용하다가 뭐야? 아! 잠시만요. 아, 스택 꼬였어. 아, 스택 꼬였어. 오이, 어딨어 어딨어? 오이! 오케이, good! 오이, 오이, 살려주세요! 오이. 자, 어떤 꿀팁이냐면은 여러분들 총을 들고 있었을 때, 아, 아, 왜 안 죽어? 자, 왔는데 이렇게 탁 해가지고 패시브 터뜨려드리고, 어, 어 죽었네. <clears throat> 들고 있을 때 F를 누르면요, 칼을 바로 꺼낼 수 있거든요. 이렇게 이런 식으로. 그래서 F 누르고 바로 오른쪽 누르면 칼 패시브가 적용이 된다는 사실. 그래서 총 쏠 때 중간에 조치를 할 수 있어요. 아싸, 킬 뺏어 먹었다. 개꿀띠! 자, 다시 한번 좀 보여드릴게요. 요, 아, 뭐야. 이런 식으로 사용하면 되는데 간단하죠? 오, 실화야? 하나도 못 맞췄어. 야! 야! 음, 가샤건! 자, 낫도 한번 써볼게요. 낫도 쉽거든요? F 긁고 오른쪽. 요런 식으로 바로 사용할 수 있다. 아비 킬 뺏겨 먹었고 아주 나이스. 그래서 총 들고 괜히 칼 들고 이렇게 갈 필요는 없다. 그냥 F 탁. 어때요? 편하죠? 꿀팁이죠? 헉! 바로, 바로, 바로 거리 벌려주고, 바로 거리 좁혀주고, 요런 식으로 G 눌러가지고 힐 바로 해주고. 야무졌죠? 바로 지켜주고. 딱 요런 식. 오잇! 호잇! 안 나오면 쏜다? <laughs> 아, 샷건인데. 칼 패시브 좋은 거는 주먹이라고? 이렇게 바로 숨어주고, 또 이렇게 숨어주고. 얼마나 편해. 또 숨어주고, 바로 잡아주고. 크. 좋죠, 좋죠, 여러분들? 좋다고 말해주세요. 그치, 그치, 좋지, 좋지. 그렇지. 그 이게 칼 패시브. 아, 칼 스킬 활용도. 그렇지, 그렇지. 딱 이렇게 해주고. 어? 얼마나 편해. 으! 어, 잠시만. 아니야, 잠시만. 아유, 무서워 죽겠네, 그냥. 아이고, 아이고, 야, 너 뒤에 저기 있다, 야. 아이고, 살려주세요. 어! <laughs> 진짜. 야, 우리 팀 화이팅. 오케이. 어, 형 할 거 다 했다. 음, 그냥 쌍슈했다. 오케이. 지금은 신성한 라이벌을 하고 있기 때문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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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나이스. 보여주자, 보여주자. 보여주나, 보여주나? 오! 음. 오케이, 이거 써보자.
오케이. Good! Good! 이 대 일인가요? F 스킬. 바로 오면 이렇게. 뭐죠? <laughs> 저한테 안 맞췄는데요? 대한민국. 아, 잠시, 잠시만요. 이거 <laughs> 어, 안 봐줘 이러면은 어? 나도 출격해. 나도 전기톱 할 줄 알아. 나도, 나도 전기톱. 나도 전기톱. 나도 전기톱. 아이고! <laughs> 세상에. 아, 전기톱 잘 치네. 어, 뒤에 조심해, 뒤에 조심해, 뒤에 조심해, 뒤에 조심해. 그렇지. 그렇지. 어떻게 스나를 노줌으로 쏘지? 나이스. 사다리 올라왔죠. 그렇지, 거기 있죠. 야, 역시 샷건. 스나가 있는데 어디? 잘못 봤나? 야, 우리 팀 죽겠는데 저거? 아! 준비하시고 렛 슛 골인. 저 일 대 일인가요? 하나 지하 있나 본데? 여기 슬라이딩 싹 쳐가지고 바로 슛. 좋았어요. 끝났어요. 좋습니다. 일단 마무리. 캐리. 편하긴 한데 교차로나 비크로스 여기서 한다고? 오호. 자, 적팀에 분명히 스나가 많을 거란 말이죠. 그럴 때 검 튕겨내기 패시브. 뭐야 이거 연막탄 버그인가? 어, 바로 좀 가만히 있다가 좀 쏴주고 못 맞춰주고. 스나가 분명히 있을 것 같은데 없나요? 이렇게 안 쏴주고 스나 저기 있죠? 바로 컵 패시브 까비. 어, 요런 식으로 이렇게 검 패시브 바로, 바로 빼주고. 누구세요?
그렇죠. 이렇게 튕겨내주고? 뭐지 쟤? <laughs> 이거 왜 가질 못하니? 하나 오른쪽에 있었어. 하나 있다. 바로 건패시부터. 어? 도리도리 하는데요? 괜찮아요? 제가 스나를 드는 날엔 파국이거든요. 모든 게 끝, 끝난다 그래가지고 파국인데, 자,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보여드리겠습니다. 오케이. 자, 보여드리겠습니다. 이렇게 보여드리겠습니다. 이게 스나 손을 안 풀어가지고 지금 광대급인데 지금? 어? 실력파가 아니라 예능 방송인데? 자, 우리 팀 좀 세긴 하다. 아, 이거 우지 너무 마음에 드는데 이거? 진짜? 빈말이 아닌데? 우지가 어우 사기네. 와이! 와이! 아, 야, 이거 어떻게 왜 한, 한 대 안 맞냐, 이거? 이거 버그인 것 같은데? 아니, 이거 브이엘 돌려야 돼, 이거. 이거 뭐 한 대도 안 맞아. 에임 백 퍼센트 이거 다 따라갔는데, 이거. 아, 에임 서칭 이거 너무 잘했는데, 이거 진짜 이거. 편집자님 편집 돌려주세요, 이거. 근데 억울해가지고 이거 진짜 안 되겠네, 이거. 핑 차이야.
아, 야, 이거 왜 한 대가 맞냐, 이거.
나이스, 이겼으면 됐지. 아, 오늘 라이벌 칼 캔슬 알려드렸는데 여러분들 피씨본을 유용하게 좀 써먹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 라이벌 재밌게 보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면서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Adiós.